네, 들어오세요. 어, 김현주님.
안녕하세요.
어, 이 시간에 무슨 일이에요?
저 지점장님 유튜브 시작하셨다고 해가지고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지금 시작인가요?
네.
드디어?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앉으시고요.
아, 네.
네네네. 저도 좀 앉겠습니다.
네.
굉장히 떨리네요. 저희 유튜브가 드디어 시작한다는 생각에 지금 굉장히 떨리고, 음, 우선은 제가 생각했을 때 그 오늘이 제가 앞으로 유튜브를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지만 오늘이 가장 중요한 날인 것 같아요. 오늘이 가장 중요한 날인 것 같고, 어, 이게 좀 걸릴 수도 있는데 사실 요 뒤에 좀 얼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약간 집중력이 흐트러질까봐 제가 청자켓을 걸어놨어요. 근데 제가 약간, 약간은 좀 힙합이거든요. 그래서 젊음의 상징 청자켓 걸어놨으니까, 어, 저희 채널의 어떤 컨셉이기도 하니까 어떤 재미로 한번 봐주시고요.
저도 지원장님의 힙합 정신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laughs> 그러면 간단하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지원장님 소개 및 유튜브를 왜 시작하게 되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제 소개를 먼저 드릴게요. 제 소개를 드리기 전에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BMW 한독모터스 분당전시장에서 지점장을 하고 있는 정호준이라고 합니다. 어, 채널 이름은 일단 비안팔사로 한번 정해봤어요. 어, 저희 채널 소개를 하자면은 비엠더블유를 안내해주는 팔십사 년생 지점장입니다. 제가 팔십사 년생이고요. 그래서 비안 팔십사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저의 목표는 사실은 비안팔사라는 채널 이름이 BMW 또 자동차를 알아보시는 분들한테는 가장 좀 영향력이 있는 유튜브, 지금은 사실은 굉장히 미약한 한 걸음이지만 또 어떻게 풀릴지 모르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지점장 발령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올해 삼월 달에 발령나서 기존에 이제 여기서 근무를 하고 있었고요. 기존에 여기서 일 팀장으로 근무를 하고 있었고, 어, 직원들이랑 다 같이 이제 새로운 합을 맞춰보고 있는 중입니다. 어, 삼월, 사월 마감을 하고 세 번째 마감을 하고 있는데, 어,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사실. 그래서, 어, 저의 고민이 제일 기본적이었던 거는 분당전 시장에 한독모터스의 직원들이 고객님들께 어떻게 하면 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을까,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하는 직원들이 어떻게 하면 이 시장에 좀 더 노출될 수 있을까라는 고민하에 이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고요. 음, 이 채널을 통해서, 어, 고객님들께서도 조금 더 양질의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으시고, 어, 조금 더 고객님들의 취향에 맞는 에스씨들을 컨택이 되어서 더 편한, 그러니까 마음이 편한 것도 중요하잖아요. 물건을 살 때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내가 한 번에 지불하고 한 번에 차를 구매해서 집에서 쓴다기보다는 여러 가지 절차가 있고 또 시일이, 소, 시일이 소요되기 때문에 좀 그런 과정도 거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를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고객님들께서는 어차피 비엠더블유를 공식 딜러사에서 구매를 하셔야 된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어, 자명한 사실이지만 사실은 고객님들께서 요즘에 많이 이제 구매하신 채널이 많이 다각화되어 있어요. 어플이라든지 유튜브라든지 카페라든지 뭐 에이전시, 그러니까 금융사라든지 여러 가지 채널이 있습니다. 어떤 채널을 방문하셔도 결론은 저희한테 구매를 하셔야 돼요. 어, 공식 영업사원한테, 공식 딜러사의 전시장에 있는 공식 영업사원한테 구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 중간에 어떤, 이게 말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마진 같은 걸 좀 줄여드릴 수 있다, 이런 부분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채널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지점장님, 저 거의 마지막이에요, 이제.
어, 예. 어, 네네네. 네네네.
저희 그럼 유튜브의 방향성은 저희 유튜브 어떻게 찍어 나가실 예정일까요?
우리 비안팔사의 방향성, 어, 제목에 있습니다. 비안팔사, 비엠더블유를 안내해주는 팔십사 년생 지점장. 채널 이름에 맞게 비엠더블유 안내해드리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비엠더블유가, 어, 현재 비엠더블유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게 이제 어떤 트림을 팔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트림이 언제 출시가 될 예정인지, 지금 팔고 있는 트림은 언제 이제 단종이 될지, 그리고 지금 이 비엠더블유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어떤 형식으로 구매하고 계신지, 어, 어떠한 형식으로 저희가 구매 제한을 드리고 있는지를 좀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려고 해요. 일반적으로 지금 소비와 판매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냐면은, 판매자가 이렇게 구매하세요 라고 제안을 하고, 소비자들은 어, 이런 이런 옵션이 있네, 이런 구매 옵션이 있네, 여기서 취사 선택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걸 좀 더 세분화해서 고객님들의 어떤 수많은 니즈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충족시켜 드릴 수 있는 그런 채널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럼 구매 상담이나 뭐 견적 상담 뭐 이런 거 다 문의드리면은 될까요?
네. 어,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한독모터스 분당전 시장에는 어, 사십여 명의 뛰어난 역량을 갖춘 에스씨가 항시 대기 중입니다.
어, 고객님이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고객님과 아주 간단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아, 이 고객님한테는 이 에스씨가 적합하겠다 라고 해서 최대한 맞는 에스씨를 매칭해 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디테일한,
정말 디테일해요. 제가 정말 디테일합니다.
<laughs> 디테일의 왕이시잖아요.
네, 저랑 같이 일하시는 분들께서 저 안, 말모 말모.
맞습니다.
지점장님, 아 진짜 마지막입니다 이제.
네. 네네네네.
그럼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한번 인사해 주시고 한번 어떤 각오를 가지고 유튜브를 찍으실 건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인터뷰 내용이 계속 약간 비슷한 내용이 계속 이어지는 것 같은데. <coughs>
마지막 인사. 어, 그냥 이번 화의 마지막 인사를 드릴게요. 앞으로 이제 최대한 오래오래 여러 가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릴 건데, 오늘의 영상의 인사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저를, 저희 채널을, 어, 사랑해 주시라 뭐 이런 말씀보다는 저와 저의 채널을 고객님이 유리한 입장에서 최대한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고객님이 비엠더블유를 체험하는 데 있어서, 어, 저희 채널이 좀 효과적인 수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기꺼이 고객님들의 어떤 도구와 수단이 되겠습니다. 저희를 이용하셔서 비엠더블유를 조금 더 가까이에서 조금 더 자세히, 조금 더, 어, 긴밀하게 고객님께서 원하시고, 어, 질문하시고 궁금해하시는 거를 저희가 굉장히 가까이 붙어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소통하는 채널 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점장님, 저희 한번 가기 전에 오자 토크 한번 해볼까요?
어? 음, 오, 오자?
오자요, 오자. 오자.
아, 오자.
네네네.
다섯 글자?
네, 맞아요.
지점장님을 다섯 글자로 표현하면 뭐라고 하실 거예요?
아... 힙합 간지남.
그러면 저희 전시장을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전시장 다섯 글자로 한다면 음... 비엠더블유.
간단하네요. 아, 그러면 오늘 촬영을 하고 있는 김은영 주임을 다섯 글자로 표현하면은 어떻게 말씀해 주실 건가요?
코발트 블루.
아, 진짜.
김은영 주임을 다섯 글자로 한다면요? 음... 꽃, 꿀, 금, <laughs> 빛, 꽃, 꿀? 뭐야? 꽃, 꿀, 금이라 했어?
네.
꽃, 꿀, 금, 꽃, 꿀, 금, 빛.
가보겠습니다.